안녕하세요. 마음성장학교 대표 김은미입니다. 오늘은 저의 마음성장의 여정 그 시작에서 어, 제가 했던 내면아이 상처 치료에서 읽었던 책들에 대해서 좀 안내해 볼까 합니다. 내면아이 상처 치료를 스스로 다 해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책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또 수용할 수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러한 여정들을 거쳐서 지금 여기에 있고요. 물론 저는 책을 읽으면서 또 발견된 저를 여러 심리치료 집단과 코칭 집단 속에서 사람들과의 공동 작업을 통해서 저를 알아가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그, 어, 사람들과의 그 집단 경험이 저를 온전하고 건강한 사람으로, 또 상처 입은 치유자로, 또 그것을 넘어선 사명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안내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책들은 제가 읽었던 책들이고요. 어, 지금까지 읽었던 수많은 책들 중에 정말 그 한 권 한 권, 어, 소중한 책들을 안내해요. 여러분 꼭 읽어보시고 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내할 책은 바로 이 책이에요. 역기능가정의 비밀 성인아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는 엮이는 가정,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성인아이, 내면아이를 품고 살아가는 온전하지 못한 성인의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원인이 어디 있을까? 그 원인에 대해서 알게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원가족, 내가 원래 속했던 가족, 부모에게 받은 어떤 상처, 또 부모와의 함께 살아갔을 때 그 환경에서부터 비롯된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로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관계 안에서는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회복으로 가는 길까지 안내하는 그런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렇지. 나는 이러이러한 가정에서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내가 자랐구나. 그래서 그때 내 안에 어, 마땅히 돌봄 받아야 했고 마땅히 표현돼야 했던 그런 것들이 잘 표현되지 못했고 돌봄받지 못했구나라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오히려 이 심리학 책을 읽으면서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역기능가정의 비밀 성인아이 이 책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책은 존 브래드쇼의 수치심의 치유입니다. 어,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졌을 때 네이버 검색창에 그 자존감이 낮아진 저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써봤어요. 그랬더니 관련돼서 나오는 키워드가 수치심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수치심이라는 단어는 저한테 굉장히 낯설고 생소한 단어였어요. 저는 굉장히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었고 어, 동네에서 아주 리더격인 선생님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제, 저한테 수치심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단 한 번도 제 인생을 설명하는 단어로 사용된 적이 없었죠.
그런데 어, 정말 그 관계 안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일이 지, 일에 지치고 힘들었을 때, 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감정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까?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수치심이라는 단어였어요. 수치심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고찰하다가 찾게 된 이 책인데, 이 책은 수치심과 내면아이 상처치료의 권위자인 바로 존 브래드쇼의 책이에요. 내면아이에 대한 책이 수도 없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권을 읽어야 한다. 그럼 뭘까? 라고 했을 때 바로 존 브래드쇼의 수치심의 치유와 내면아이, 어, 상처받은 내면아이 치유, 이 두 권을 읽으시면 되세요. 먼저 이것에 대해서 얘기 드릴게요. 이 책에는 수치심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수치심, 좋은 수치심과 해로운 수치심에 대해서, 수치심의 다양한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치심이, 어, 내 안에서, 어, 고착되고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치료가 돼서 벗어나는 것까지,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것까지가 안내가 되어 있어요. 정말 좋은 책이고요. 음, 이 책에 수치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하나 읽어드릴게요. 수치심은 내면의 혼란을 가져다주는 절망과 소외, 자기회의, 고독, 외로움, 편집증과 정신분열증, 강박장애, 자아분열, 완벽주의, 뿌리 깊은 열등감, 부적당감, 경계선 성격장애와 악성 나르시즘을 일으키게 한다. 바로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많은 심리적인 그런 장애들, 불안들, 이런 것들이 수치심으로부터 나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자, 여러분 안에 어떤 수치심이 여러분을 그렇게 살게 하는지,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는지, 또 저를 이렇게 살게 하는지 알면 알수록 우리는 수치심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또 온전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나에게 있는 것이 수치심이라면 그것이 또 좋은 수치심도 있거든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어, 이렇게 찍은 게 있는데, 어, 리더, 이 세상의 리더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반드시 어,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수치심이에요. 수치심이라는 감정을 알 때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존재로 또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치심을 정확하게 알고 나에게 있는 그 수치심을 좋은 수치심으로 바꿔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온전한 존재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네, 이 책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상처받은 내면아이 치유, 이 책도 존 브래드쇼의 책이에요. 여러분 이 책에 나오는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이 그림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이 그림은 저에게 굉장히 획기적인, 어, 놀라운 통찰을 가져다 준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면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이 남자는, 어, 칠십팔 킬로그램 네 살, 여자는 성인 여자 오십육 킬로그램 네 살 이렇게 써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요. 내면에 아이를 하나씩 가지고 있죠. 자, 이 가정에는 이렇게, 어, 세 명의 가족이에요. 저희 집도 이랬어요. 남편, 그리고 저, 또 아이. 그런데 제가 마흔에 내면 아이에 대해서 인식하기 시작했을 때 가만히 있다 보니 우리 집이 딱 이 모양이더라고요. 엄마와 아빠가 살고 있지만 엄마와 아빠의 이 성인의 모습은 사회적인 역할을 수행할 때 직장에서, 또 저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학원의 원장으로서 성인 여성의 모습, 성인 남성의 모습으로 살고 있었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마치 꼬마 여자 아이와 꼬마 남자 아이, 그리고 한 명의 또 다른 아이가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티격태격 싸우고 누가 누구의 엄마인지 누가 아빠인지 마치 우리는 친구처럼 살고 있어. 우린 참 행복해 라고 얘기했지만 건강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고 가르칠 것을 마땅히 가르치는 사랑과 지혜가 있는 그런 부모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우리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풍부했고 또 모두 다 건강했고 그리고 다 똑똑했어요. 그러니 걱정이 하나도 없었죠. 굳이 누가 어른인 척 울타리 역할을 하지 않아도 아이들만 살아도 괜찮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삶의 위기가 닥쳤고, 아, 이때야말로 지혜로운 어른의 역할이 필요했을 때 저는 비로소, 아, 우리 집에는 어른이 없구나. 나는 어른이 아니구나. 나는 성인 아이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 책에는, 어, 학지사에서 나온 책으로 내면 아이에 대해서, 내면 아이 상처 치료에 대해서 아주 아주 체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나 또는 심리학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은 읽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앞에 소개한 두 권을 읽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 책을, 이 책에서 소개된 내면아이 상처 치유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그것을 마음성장학교 집필할 당시에 어, 너무 좋은 도구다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라이센스 저작권료를 주고 책에 실을 수 있게 되었어요. 마음성장학교 책을 읽어보시면 또 내면아이 상처 치유에 대해 아주 빠르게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책은요. 음, 바로 삼십 년 만의 휴식이라고 하는 이무석 정신과 의사가 쓴 책이에요. 어, 글씨가 굉장히 크고요. 이렇게 두껍지만 글씨가 너무너무 커요. 이게 한 십이 포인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네, 그, 그렇게 크고 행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냥 술술술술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정신과 의사가 쓰셨고 또 심리에 대한 이야기지만, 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우리 주변에 한 사람을 주인공으로 해서 쓰여진 책이에요. 성공했지만 성공하지 못한 휴의 이야기. 네, 그리고 그 휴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 휴 안에 있는 여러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성난 아이, 여러분은 어떤 아이가 있는지 한번 귀 기울여 보세요. 어, 휴 안에는 이런 아이들이 있었어요. 성난 아이, 질투하는 아이, 의존적인 아이, 열등감에 사로잡힌 아이, 의심 많은 아이, 잘난 체하는 아이, 조급한 아이, 외로움에 시달리는 아이, 두 얼굴을 가진 아이. 자, 이런 아이에 시달리는 휴는 잘 자라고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회사원이었다가 어느 날 자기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감정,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어, 정신과 상담을 받게 되었고 그런 과정에서 자기 안에 내면 아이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책을 마음성장학교에 오신 분들에게 필독서로 안내하고 있는데요. 이 책을 읽는 과정에서 많은 성인 남성들이, 여성들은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여성들도 이 책을 읽으면서 자신의 안에 묻어두고 얼려두었던 성인 아이에 대해서, 어, 아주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안내서가 되었고요. 그리고 잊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되살아나게 해주는 그런 좋은 책이 되었는데, 특히 남성들은 음, 정말 열심히 살잖아요. 그리고 그 생계에 대한 부양의 그런 의무나 또는 그런 부담이 훨씬 더 크신 분들이 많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저의 집단에 참여했다가 이 책을 읽고, 어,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부분, 무의식의 뚜껑이 열리면서 그것을 감당하지 못해서 신체적인 어떤 질병, 병이 갑자기 찾아와서 아, 이 집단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 어, 그 정도로 우리의 마음의 깊은 무의식을 자극하고 뚜껑을 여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서 내 안에 어떤 어린아이가 살고 있는지 한번 탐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고 그렇지만, 음, 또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은 우리의 깊은 무의식을 건드리는 그런 책입니다.
자, 또 한 권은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어, 마치 이 세상에 혼자 있는 것 같은, 어, 사막 한가운데 피어있는 작은 풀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고 있을 때, 아, 이제 내가 곧 죽겠구나라는 그런 감정에 휩싸여 있을 때 마치, 어, 응급약, 처방전처럼 찾아 읽은 책이에요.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든지 내가 이렇게 살게 된 데에는 어떤 의미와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나는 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 왜 이렇게 힘든 상황을 경험하는 걸까? 도대체 내가 어떤 잘못을 한 걸까? 뭐 이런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삶에 어떤 목적이 있는 것이라면 고통에도 그리고 죽음에도 반드시 어떤 목적이 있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이 목적이 무엇인지 다른 사람에게 말해줄 수는 없다. 각자가 스스로 이것을 찾아내야 하며 자신의 해답이 제시하는 책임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게 하는데 성공한다면 그는 모든 모욕에도 불구하고 계속 성장할 것이다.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방식에도 견딜 수 있다. 여러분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고통이 찾아온 이유, 그 고통이 어디에 쓰일 것인지 그 고통의 목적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책은 시집이에요. 시집. 네, 이 시집인데요. 상처가 꽃이 되는 순서. 네, 상처가 꽃이 될 수 있다네요. 네, 저에게도 희망이 되었던 시집이에요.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시 치유 에세이, 전미정 선생님의 책인데요. 어, 상처가 꽃이 되는 순서, 모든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저 역시 내가 가진 이 상처가 너무나 견딜 수 없어서 떼굴떼굴 구르고 떼굴떼굴 구르고 또 떼굴떼굴 구르고 정말 손수건이 계속해서 쌓여가고 눈이 짓물러서 어, 얼굴이 늘 퉁퉁 부어있고 그랬던 시기에 이 책이 희망이 되었어요. 아, 내가 가진 상처도 꽃이 될 수 있구나. 내가 가진 상처가 나의 무늬가 될 수 있구나. 그 상처만이 나를 이 세상의 특별한 사람으로 살게 하는구나.
그때 알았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은 거, 밝은 거, 긍정적인 것은 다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우리가. 그런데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기억들은 조금씩 다 달라요. 조금씩 다 달라요. 그 다른 경험들, 그 경험을 이겨내고 견뎌낸 나만의 노하우, 그리고 그때 새겨진 상처가 잘 아물어서 흉터가 되었을 때 그것은 나만의 독특한 무늬가 된다는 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좋은 시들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시들이 쓰여 있어요. 그리고 시와 더불어 어, 시 치료에서 이 선생님이 시 치료를 하시는 선생님이시거든요. 전미정 선생님이. 그래서 시 치료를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 읽으시면서 마음의 치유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좋은 책들이 많이 있었고요. 어, 저의 마음 성장과 치유의 여정에 있어서 책이 모든 것을 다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여러분과 함께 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또 함께 책 읽기 진행하는 것, 어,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공유도 함께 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평안하세요. 안녕.